Simple, simple, simple minds. I guess we'll take it one by one, baby, one by one.
체크 안 하고
Just different, different, different kinds. We'll try to take it one by one, baby, one by one.
핫도그가 이렇게 들어있어. 계속 커피만. 헤잉, 오늘 토끼 모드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차 오일 칼러 차 샀던 데 가고 있어요.
Exactly, you know
스타벅스 왔어요. 장거리 운전에 스타벅스. 이것 봐요, 해나. 자꾸 뒤에서 햇빛 들어오는 너무 싫어해서 이렇게 가려줬어요. 그래서 요즘 치발기 이가 나는 건지 치발기 이렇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짠! 이거 제가 좋아하는 이거 그거예요. 뭐지? 올레아토 어쩌고저쩌고 있잖아요. 아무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오늘 완전 잘 만들었는데 얘네?
당연한 토마스가 시켰기
<laughs> 흔한 미국의 풍경. 바나나 손에 쥐고 잠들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집에 왔어요.
외색이 진짜.
픽업트럭 진짜 많다.
외색이 진짜.
아니.
또 뭐야? 할로윈.
이것도 이거 있다. 집.
영화네.
누가 얘기해줬어. 샘스클럽 이런 거 있어요. 스시 코너. 이게 약간 월마트랑 다르네요.
사실 들어간 게
뭐 quality는 그렇게 그냥 미국 quality지만 그래도 잠깐만 이렇게 같이 좋아요.
오, 좋네.
이런 게 완전 코스트코랑 다르네요. 그치?
이거 바로 돌려야 되는 거야, 진짜 맞아요?
어, 맞네? 어, 신기해. 가짜쌀 같아.
샐러드.
아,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다. 그지? 아니, 물론 이런 거는 미국 거기 코스트코도 있긴 하지만 신기하네. 새우 구워놓은 거?
이거 또띠아.
어, 얘 되게 사기 좋다. 파티할 때용으로. 근데 저희는 이제 샘스클럽 가입한 이유가 여기 연어 사려고 그랬거든요. 스시 만들 수 있는 게 연어를 살 수 있다 그래서. 어떤 게 스시롤일까요?
코스가 훨씬 싸다.
이거 삼겹살이야? 아, 여기도 삼겹살 파네요.
벨리죠, 벨리.
가격은 코스트코 훨씬 싸다고?
이것도?
여기 이것도 13달러밖에 안 하는데?
코스 얼마인데?
몰라, 기억이 안 나.
분위기는 약간 코스트코랑 비슷하죠? 저희 연어 사러 왔는데 요즘 사시미 grade 그 연어가 잘 안 나온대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혼자 샀어요. 달랑 두 개 지금 들고 갑니다.
피자 굉장히
나올 때 따로 이거 체크, 영수증 체크 안 하고 카메라로 이미 봐가지고 아, 체크로 했나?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저희는 멤버십 요거 1년에 110달러짜리 요거 가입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delivery, free delivery 돼가지고 나중에 연어 먹고 싶을 때 이걸로 시켜 먹을까 싶어요.
할인받아.
그리고 저희 이제 멤버십 여기 주유소도 이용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금액이 어차피 저희 동네랑 비슷해서 굳이 여기 가서 기름 안 넣어도 되긴 해요. 진짜?
그 알람 났어.
초밥 나쁘지 않죠? 아, 미국 치고 나쁘지 않죠? 한국 초밥 생각하면 안 됩니다. 돌아갑니다.
아,
<laughs> 얼굴 봐. 마조리카처럼 띵띵 부어갖고 잠도 안 자가지고. 바지는 왜 이런 거야? 무슨 하이 패션이야 이거?
지금 점점 올라간다.
그니까. 여러분 이거 사 먹지 마십시오. 연어 자체가 너무 짜요. 많이 짭니다. 밥 간 진짜 잘 됐는데 초밥, 초간 뭐라고 하지 이걸? 하여튼 뭐든 촛물 맞아.
국물.
촛물 진짜 잘 됐는데요. 연어에 문제가 있습니다. 연어야, 여기 옆에 불청객이 있어요. <laughs> 구경해요, 구경. 구경하는 것 봐. 하늘. 하늘.
Ayşe. Yeah, the same. Same traditional. Yeah, the same. <laughs> Yeah. Really? I said egg. Yeah, please come.
Summer days, they go shorter with every hour, every minute of every day.
아이고.
Couldn't sleep even if I wanted to. Need to cherish every moment left with you. The leaves change the color, fall is closing in.
토마토
Break my heart yet once again.
Wish I could slow down. Wish I just could stop.
핫도그 2개 샀는데 6.49달러인데?
완전
Wow. 진짜 싸다 그러면, 그치? 이렇게 핫도그 봐, 이렇게 들어있어. 되게 귀엽다. 먹고 가도 되지 않아 여기서 원래? 여기 캔디 넣어주던데 이렇게. 옛날 이거 크리스마스 캔디 아니야?
이게 칠리 맛.
아니 얘네 피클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칠리가 맛있다고 하던데.
아, 이게 칠리야.
칠리예요? 얘네 피클 왜 이렇게 많이 넣는 거야?
와,
와, 피클 진짜 짜다.
못 살죠.
맵스도 짜고 피클도 짜고. 근데 은근 맛있다.
뭐 아직까지 이케아 이렇게 못 샀어.
이렇게 핫도그가 더 맛있어, 맞지?
아니, 한번 갈까?
응, 핫도그는 이케아가 짱인 듯.
<laughs> She's excited. Yeah. So tell me a little bit about.
<laughs> 안녕. 해나이. 혼자 놀고 있었어요? 엄마? 엄마? 뭐라고? 뭐라고 했어? 다시 말해봐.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왔다.
엄마? 엄마 왔네. <laughs> 엄마 왔네. 엄마 왔네. <laughs> 엄마 왔네. 빠빠 먹으러 갈까요? 응, 빠빠 먹으러 갈까? 엄마. 응, 빠빠 먹을까? 엄마? 아직 아니야? 엄마? 엄마? 엄마랑 한 거야, 안 한 거야? 엄마? 으이차, 으이차, 어, 거야. 어, 무거워. 으이차.
이렇게 생긴 카페인데요. 옆에 들어가는 길은 카페인데 밑에 있어요. 분위기 여기 보여주고 싶어요. 분위기를 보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예쁘죠? 히히. 사람들 구경하면서 밥 먹고 있어요. <laughs> 짠. 여러분, 커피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해나를 안고 있어서. Hi. <laughs> 누구예요 이게? 해나예요. 해나예요. 여러분 보시면 미국은 아무리 작은 카페도 기저귀 가리대가 이렇게 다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화장실에 제가 알기로 남자 화장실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 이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작은 카페도 이렇게 이런 게 돼 있으니까. 여기 건 조금 작긴 한데 보통 대다수가 네모로 좀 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대다수가 플라스틱이라서 애기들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너무 차갑기도 하고 딱딱하기도 하니까 저는 이렇게 기저귀 가리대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 딱 올리면 폭신폭신하고 딱 좋아요. 진짜 이제 바리스타 아저씨 계속 커피 만드는 거 계속 구경하고 있는 거 있죠? 그래서 가만히 잘 있어서 이렇게 카페에 나오기 너무 좋아요. 진짜 예쁘죠 여기. 여기 길리굿. 야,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laughs> 아빠가 막말하죠? 예쁘지 여기? 그거야 그거.
널 바라보며 Yeah. 하고 싶은 말, 내가 너의 그늘이 돼줄게.
하늘보리.
언제나 편하게 기대도 돼. 네가 원한다면.